할렐루야. GOODTV 세상을 보는 창 오색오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성음교회 목사 허대광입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제 강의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큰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선교적 사역과 삶으로의 초대입니다. 지난 시간에 선교적 교회는 건물 안에 갇혀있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곳, 즉 세상 속으로 용기 있게 들어가는 교회, 들어가는 삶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선교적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우선 먼저 선교적 교회를 한다고 하면 무조건 새로운 형태의 교회를 해야만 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물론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방식의 다양한 선교적 삶과 사역의 접근이 바람직하고 인정해 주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선교적 교회 운동은 그것이 구조나 형태의 문제가 아닌 선교적 삶을 통한 변화이기에 선교적 교회는 무조건 새로운 형태의 교회여야만 한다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의 온갖 다양한 교회들이 선교적 교회가 되기를 바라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선교적 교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저는 축구를 참 좋아합니다. 목회자들과 축구를 할 때 저는 센터백을 보기도 하고 잘 알지 못하지만 필요에 따라 감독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선교적 교회를 축구에 비유하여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경기를 관람합니다. 곧 월드컵이 열리는데 벤투 감독이나 손흥민 선수 같은 대표 선수들을 우리가 마음을 모아 응원합니다. 우리의 대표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선교적 교회는 이런 형태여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감독과 대표 선수들이 잘 뛰라고 하며 응원하는 형태의 교회여서는 절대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선교적 교회 운동을 마치 대표팀의 축구 경기를 관람하듯이 목사님들이나 선교사님에게만 일을 맡겨놓고 평신도는 관중이 되어 있는 그런 행태를 가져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모습은 진정한 의미의 선교적 교회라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은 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만족감을 누리는 종교적인 소비를 하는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선교적 교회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목회자 중심주의를 벗어나야 합니다. 지금 대부분의 교회는 마치 축구장에 코치랑 감독이 경기를 하고 있고 선수들이 하고 있는 그 경기를 관중으로서 구경하고 있는 그런 형국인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빙산의 사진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교회 전체가 선교적으로 전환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 일에는 많은 지혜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알려진 것처럼 바다에 떠있는 이 빙산은 약 이십 퍼센트만 수면으로 솟아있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수면 아래에 있습니다. 수면 위에 떠 있어 보이는 것은 교회의 운영 방식, 예배, 프로그램 등의 변화를 말합니다. 하지만 교회가 온전히 변화하려면 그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오래된 습관, 전통, 문화가 새로운 방식으로 전환되어야만 합니다. 눈에는 잘 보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새로운 방식의 창조적인 교회의 접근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우리의 과거의 습관과 그리고 때로는 말씀과 상관없는 전통들은 과감히 버릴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선교적 교회는 교회가 무엇인가를 묻는 질문에 삶으로 대답하는 교회론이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저 개인에게도 무척 아픈 지점입니다만 목사가 원맨쇼하는 교회는 진정한 의미의 선교적 교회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교회는 성도들을 세상에 파송해서 보냄받은 그곳에서 그들이 선교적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격려해야 합니다. 예배학적으로 여러분이 주일에 예배의 마지막 순서로 받으시는 목사님의 축도 역시 그 의미가 축복의 단순한 의미만 가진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세상에 보냄받는 파송의 의미도 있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교회가 온다의 저자인 마이클 프로스터는 교회의 건물이나 설교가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세상에서 메시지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선교적 교회의 표지는 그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이 그들의 삶과 파송받은 삶의 현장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납니다. 그 관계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냄받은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렇게 가르쳐야 하고 그렇게 열심히 사는 분들을 격려해야 합니다. 우리가 보냄받은 선교적 삶의 현장에서 선교적 삶을 실제로 살아나기 위해서는 먼저 일에 대한 바른 정의가 필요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일과 영성에 의하면 일, 직업의 영어 단어는 vocation입니다. 그리고 그 어원은 라틴어 vocare에서 나왔는데 이는 부르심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일은 부르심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소명입니다. 그리고 그 소명은 개인의 자아실현이나 권력욕이나 이익을 도모하는 수단으로서가 아니라 모두의 유익에 기여하는 행위로 보아야 한다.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결국 다른 이들을 섬기도록 하나님이 주신 과업으로 새롭게 정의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직업과 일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소명을 발견하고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주께서 기뻐하시는 진정한 섬김의 방법이자 선교적 삶의 마음가짐입니다. 그들의 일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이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순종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선교적 교회의 성도는 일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가 바로 보냄받은 선교적 삶의 현장이고 그곳에서 우리는 선교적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보냄받은 그곳에서 선교적 삶을 살아감으로 교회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증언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선교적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는 삶은 너무 복잡하거나 어려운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능숙한 솜씨로 사람들에게 탁월하게 일하는 것을 보여주는 삶입니다.
세상의 문화를 기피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문화 속에 용감하게 뛰어들어 그곳에서 선한 영향을 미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만나든지 기뻐하며 주를 의지함으로 그 모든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나보다 연약한 이들을 만났을 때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는 선교적 삶의 모습이고 이를 하나님의 소명으로 받아들이는 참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예배의 삶이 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순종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선교적 교회는 이것을 가르치는 교회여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는 공공의 선을 위해 연약한 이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인정해주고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더블유에이치피, We Help People이라는 단체는 뉴욕의 리디머 장로교회가 설립한 단체입니다. 그들은 돕는 자들을 돕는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것을 통해 리디머 장로교회가 바라는 교회의 목표는 뉴욕시가 좀 더 살기 좋은 도시로 바뀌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안에는 공공의 영역과 시민사회에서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공공의 선에 헌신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과 지역의 선한 이웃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선교적 교회 운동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영역에서 그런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 먼저 그분들 중에는 공익법센터에서 상근 변호사로 칠 년째 일하면서 외국인들 중에서 지위가 취약한 난민이나 구금된 이주민이나 무국적자나 또는 성착취나 노동착취 등의 목적으로 인신매매된 피해자들, 그리고 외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에 의해 인권 침해를 당한 외국인들을 돕는 일들을 하시는 그리스도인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시민사회 운동가들 중에는 이익분쟁조정센터를 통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는 기독교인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파트 및 연립주택의 층간소음 문제로 많은 이웃들 간의 분쟁이 심화되고 심지어는 살인까지 일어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인과 혹은 지역의 협의 조정을 기반으로 이해와 배려가 익숙하지 못해 생기는 다양한 이웃 분쟁의 문제들을 앞장서 해결하여 좋은 결과물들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소셜 디자이너로서 십이 년째 활동 중인 기독교인도 있습니다. 소셜 디자이너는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를 더 좋은 사회로 만드는 일을 하는 공익활동가입니다. 그분은 단순히 직업으로서의 활동을 넘어 자신이 바라고 그리는 세상을 실현하기 위해 시작했던 자원봉사자였습니다. 그 시작으로 지금까지 지역의 공익활동가로 활동하며 시민들의 참여와 활동을 격려하고 돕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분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처럼 개인의 신앙이 교회라는 울타리를 넘어 삶의 자리에서 구체화되고 실현되면서 선교적 이야기는 조금 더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세상 속에서 교회가 무엇인지를 교회 공동체가 그들의 삶으로 대답하는 교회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화 목회로 지역을 섬기는 영국의 세인트 마틴 인 더 필즈 교회입니다. 런던의 중심부인 내셔널 갤러리 옆에 위치한 성공회 교회인 세인트 마틴 인 더 필즈 교회는 음악 애호가라면 한 번쯤 들어보았을 이름입니다. 유럽 최고의 원전 연주 전문단체로 알려진 아카데미 오브 세인트 마틴 인 더 필즈라는 유명한 연주단체가 활동하는 교회이기도 합니다. 이 교회의 지하에는 매우 훌륭한 식당과 갤러리, 상점이 위치하고 있는데 지역의 어르신이나 유색인종들에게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주중 점심과 저녁에는 매우 수준 높은 연주회가 매일같이 열리고 그곳에서 벌어들이는 모든 수입은 오래된 교회의 유지보수를 위해서도 쓰이지만 지역의 엔지오들과 협력하여 지역의 가난한 이들과 노숙자들을 돕는 일과 저소득층의 문화활동 지원 등을 하는 일에 사용합니다. 이 교회는 성도와 헌금이 줄어드는 상황 속에서 교회가 사회적 기업을 설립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의 저소득층의 사람들도 저렴한 비용으로 고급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받으며 교회 주변에서 수시로 정의, 평화, 생명 등의 주제로 사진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비즈니스를 도입하여 그 수익금으로 도시의 방문객과 거주자들에게 의미 있는 복지를 제공하고 있을 뿐 아니라 사회적 현안에 대해 선교적 관점에서 대안을 제시하려고 더욱 노력하고 있습니다. 런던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간접적으로 증언하며 다양한 사역을 통해 지역 발전과 문화복지에 기여하는 선교적 교회의 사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미국 워싱턴 디씨의 세이비어 처치에 관한 이야기를 또한 드리겠습니다. 이 교회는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 사역에 마을 목회 사역을 통해 쓰임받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영성과 사역의 균형을 강조합니다. 이 교회의 홈페이지에는 설립자인 고든 코스비 목사님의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세이비어 교회 공동체는 철저하게 예수님 중심 삶을 말합니다. 사람이 짧은 일생에서 가장 집중해야 할 일은 바로 예수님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분을 깊이 알기를 원하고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깊고 친밀한 삶에 이르게 될 때 세상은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이비어 교회의 사역을 살펴보면 토기장이의 집으로 알려진 카페와 서점, 그리고 저임금 가족을 위한 주택 보급 사역, 실업자, 마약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 노숙자를 위한 병원, 그리고 그들이 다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는 주빌리 사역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교회의 목회 철학은 이것입니다. 영적인 삶을 통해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추구하고 주님이 보여주신 긍휼의 마음으로 지역사회를 섬기며 주님이 사랑하셨던 가난한 자, 버림받은 자, 소외받은 자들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며 용기와 희생적인 삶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 헌신하는 것이다. 현재는 구십사 년에 아홉 개의 교회로 분리되었습니다. 정확히 언제의 통계인지 알 수 없지만 일곱 개 분야 칠십오 개 사역에 일 년 예산 천만 불의 예산을 통해 이웃을 위해 섬기는 교회로서 미국을 움직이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놀랍게도 이 교회의 교인은 백오십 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비비비씨라는 교회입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에 이곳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이 교회는 천구백팔십사 년 유알씨, United Reformed Church 소속의 앤드류 모슨 목사님에 의해 설립된 교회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위치한 이 지역의 열악한 상황을 앤드류 목사님이 보면서 이 교회는 이 지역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았다고 합니다. 이 지역에는 보육과 타가, 건강의 문제가 가장 시급한 현안임을 교회는 깨닫고 교회의 한 공간을 지역의 타가 공간으로 내어놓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지역은 무슬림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었는데 개신교회로서 이들과 공간을 공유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역사회의 필요를 우선적으로 배려한다는 교회의 목적을 위해 교회는 어려운 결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주일에는 교회의 예배당으로, 평소에는 보육시설이나 사람들의 집회 장소로 또는 갤러리로 개방되거나 공유되는 복합 공간이 됩니다. 그러던 중에 천구백구십칠 년 영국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사건 하나가 발생합니다. 공공의료 체계가 무너지고 모든 의료 체계가 대부분 민영화되면서 오히려 가난한 이들은 제대로 된 건강관리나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앤드류 모슨 목사님은 이 안타까운 현실 앞에서 무료이거나 아주 적은 회비로 운영하는 건강센터와 진료소를 마을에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국가가 아닌 지역 공동체가 만든 국민건강서비스의 초기 의료센터를 만든 영국의 첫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교회 건물 옆에 공원 관리를 위한 사회적 기업을 만들어서 가난한 지역의 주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카페와 도서관을 개관하고 지역의 예술가들에게 지역 주민들을 교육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만들어진 작품들을 판매할 수 있는 여러 사회적 기업을 만들었고 지역 주민들 중 희망자들에게 사회적 기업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교육과정도 만들어 운영했습니다.
이렇게 확대된 사회적 기업을 통해 비비비씨에 의해 설립된 런던 사회적 기업 지원센터가 만들어지는 놀라운 성과가 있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사역을 통해 육 년 동안 삼십여 개의 사회적 기업이 세워지고 이백여 개의 새로운 직업이 만들어졌고 삼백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사십칠억 원의 혜택이 지역 공동체로 돌아갔습니다. 이 교회 사역의 특징은 기독교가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의식이 저변에 깔려 있으며 구제나 자선이 아니라 주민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교회의 과제일 수 있음을 명확하게 인식했다는 점입니다. 놀랍게도 이 교회 역시 교인은 이십여 명에 불과합니다. 앤드류 모슨 목사님은 이미 은퇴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례는 교인의 수와 상관없이 지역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존재로 비비비씨가 자리매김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교적 교회는 건물도 숫자도 아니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잘 보여주는 교회의 사례입니다. 이 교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교회가 보냄받은 곳입니다. 그 교회들은 지역과 세상의 필요, 현실적인 고통과 아픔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세상 속으로 들어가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용기 있게 실천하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치열하다 못해 반칙을 일삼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린 곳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인식하고 바르게 살며 연약한 이들의 선한 이웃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통해 우리가 보냄받은 삶의 현장에서 선교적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런 삶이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선교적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교회와 삶이 이런 선교적 교회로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마음의 창이 여러분에게 열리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